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은 서대문 형무소의 복도. 어디선가 가녀리지만 결코 꺾이지 않는 노랫소리가 들려옵니다. 죽음보다 두려운 고문 앞에서도 그들은 무엇을 위해 노래했을까요?
1902년 망국의 그림자가 한반도를 덮치기 직전 천안의 평화로운 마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훗날 조국의 등불이 될 유관순이었습니다.
계몽운동가였던 부친의 영향으로 그녀는 일찍이 신문물을 접했습니다. 어린 소녀의 가슴 속엔 이미 나라를 사랑하는 뜨거운 불씨가 심어지고 있었습니다.
1916년 그녀는 꿈을 안고 서울 이화학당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화려한 서울의 거리 뒤편에는 일제의 억압과 수탈로 신음하는 민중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이화학당의 교실에서 유관순은 지식뿐만 아니라 민족의식을 배웠습니다. 빼앗긴 조국을 되찾아야 한다는 사명감은 날이 갈수록 그녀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1919년 1월 고종 황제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조선 팔도를 비통함에 빠뜨렸습니다. 독살설이 퍼지며 민중들의 억눌린 분노는 마침내 폭발 임계점에 다다릅니다.
3월 1일 파고다 공원에서 시작된 대한독립 만세의 함성은 서울 시내를 뒤덮었습니다. 유관순 또한 그 거대한 역사의 파도 속에서 목청껏 조국을 외쳤습니다. 일제 휴교령으로 학교가 문을 닫자 유관순은 독립선언서를 옷 속에 숨겨 고향 천안으로 향했습니다. 서울의 뜨거운 불꽃을 고향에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밤마다 마을을 돌며 그녀는 어른들을 설득했습니다. 나라를 잃은 설움 앞에 남녀노소는 없었습니다. 소녀의 결연한 의지는 어른들의 두려움마저 용기로 바꾸었습니다.
거사 전날 밤 매봉산에 오른 유관순은 횃불을 높이 들었습니다. 그 신호를 시작으로 인근 24개 마을에서 호응의 봉화가 타오르며 천안의 밤을 밝혔습니다.
4월 1일 아우내장터, 장날을 가장해 모인 3천여 명의 군중 앞에 유관순이 섰습니다. 그녀가 품속에서 태극기를 꺼내 흔들자 천지는 만세 소리로 진동했습니다.
평화롭던 시위는 일본 헌병의 총칼 앞에 피로 물들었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유관순의 부모님마저 일제의 총탄에 맞아 참혹하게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눈앞에서 부모를 잃은 소녀의 슬픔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주저앉는 대신 헌병의 멱살을 잡고 항거하다 체포되어 모진 고초를 겪게 됩니다.
천안 헌병대로 끌려간 유관순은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동료들의 이름을 발설하지 않았고 오히려 취조관을 향해 조국의 독립을 당당히 주장했습니다. 공주지방법원으로 이송된 그녀는 법정에서도 기죽지 않았습니다. 죄 지은 것은 내 나라를 침략한 너희들이다 라며 재판의 부당함을 준엄하게 꾸짖었습니다.
일제 법정은 그녀에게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분노한 유관순은 법정에 의자를 집어던지며 일제의 법을 인정할 수 없다고 항거했습니다. 그 기계는 대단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경성복심법원에서 3년형을 선고받고 악명 높은 서대문 형무소로 이송됩니다. 붉은 벽돌 뒤에 숨겨진 그곳은 살아있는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서대문 형무소의 환경은 처참했습니다. 한평 남짓한 좁은 방에 수많은 사람들이 짐짝처럼 구겨져 있었고 차가운 마룻바닥에선 냉기가 뼛속까지 스며들었습니다.
유관순이 수감된 곳은 여옥사 8호 감방. 그곳에는 기생 김향화, 시각장애인 신명철 등 각기 다른 배경을 가졌지만 독립이라는 같은 꿈을 꾼 7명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썩은 콩밥과 소금국, 그리고 끊임없는 구타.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짓밟는 하루하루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육체의 고통도 그들의 정신을 꺾지는 못했습니다. 이름은 지워지고 수임번호 371번으로 풀리는 삶. 그러나 그녀는 자신이 유관순임을 그리고 조선의 딸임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동료들을 격려했습니다.
고문으로 찢어진 상처를 서로 어루만져주며 그들은 자매가 되었습니다. 8호 감방의 좁은 공간은 고통의 장소이자 가장 뜨거운 전우애가 피어난 곳이었습니다.
간수들의 감시가 소홀한 틈을 타 그들은 노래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그리고 독립의 의지를 다지기 위해 부른 8호 감방의 노래였습니다.
전중이 일곱이라 진흙색 일복 입고 구전으로 전해진 이 노래는 옥중의 참혹한 현실을 담담히 그려내면서도 끝내 광복을 맞이하겠다는 희망을 담고 있었습니다.
노랫소리가 새어나가면 모진 매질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피투성이가 되어서도 서로를 바라보는 그들의 눈빛은 우리는 결코 패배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유관순은 옥중에서도 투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가올 3.1운동 1주년을 맞아 대대적인 옥중 만세 시위를 계획하며 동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계속되는 고문과 영양실조로 유관순의 몸은 망가져갔습니다. 방광이 파열되는 중상을 입고도 치료조차 받지 못했지만 그녀의 정신력은 초인적이었습니다.
1920년 3월 1일 아침, 1년 전의 함성을 기억하는 서대문 형무소에는 폭풍전야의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유관순은 떨리는 가슴을 안고 때를 기다렸습니다.
유관순의 선창으로 대한독립만세가 터져나왔습니다. 8호 감방에서 시작된 함성은 옆방으로, 위층으로, 순식간에 형무소 전체로 들불처럼 번져나갔습니다.
3천여 명의 죄수들이 하나 되어 외치는 만세 소리는 형무소 담장을 넘어 서울 시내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감옥은 해방의 광장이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사태에 당황한 일제는 소방호스로 찬물을 뿌리고 무자비하게 몽둥이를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폭력도 이미 터져나온 자유의 갈망을 끌 수는 없었습니다.
만세운동의 주동자로 지목된 유관순은 지하 독방으로 끌려갔습니다. 빛 한 점 들어오지 않는 그 좁은 공간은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고립의 감옥이었습니다.
그녀가 갇힌 곳은 일명 먹방. 바로 서 있지도 편히 눕지도 못하는 좁은 공간에서 그녀는 짐승보다 못한 대우를 받으며 서서히 죽어가야 했습니다.
손톱을 뽑고 뜨거운 인두로 지지는 잔혹한 고문이 이어졌습니다. 인간이 인간에게 가할 수 있는 모든 악행이 18세 소녀의 작은 몸에 가해졌습니다.
고문으로 정신을 잃었다 깨어나기를 반복하면서도 그녀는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이 슬플 뿐이다 라는 그녀의 고백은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화학당의 스승과 친구들이 그녀를 면회하려 했으나 일제는 이를 철저히 차단했습니다. 그녀의 처참한 몰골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1920년 9월 28일 오전 8시 20분, 고문 후유증으로 괴사한 살이 썩어 들어가는 고통 속에서 유관순은 차가운 독방 바닥에서 쓸쓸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순국 소식은 은밀하게 형무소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8호 감방의 동료들은 물론 모든 수감자들이 그녀의 죽음을 애도하며 통곡했습니다. 일제는 고문의 흔적이 드러날까 두려워 시신 인도조차 거부했습니다.
이화학당 프라이 교장의 목숨을 건 항의 끝에야 비로소 그녀의 시신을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석유 상자에 담겨 돌아온 그녀의 시신은 이태원 공동묘지에 쓸쓸히 묻혔습니다. 조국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영웅의 장례식 치고는 너무나 비통하고 초라했습니다.
그마저도 일제의 군용도로 건설로 인해 묘지가 파헤쳐졌고 유관순의 유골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죽어서도 편히 눕지 못한 그녀의 영혼은 어디로 갔을까요?
비록 육신은 흩어졌으나 그녀의 이름은 민족의 가슴 속에 영원히 새겨졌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녀를 유관순 열사라 부르며 그 숭고한 희생을 기억합니다.
100년의 시간을 넘어 8호 감방의 노래가 다시 불려지고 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그들의 목소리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오랫동안 3등급에 머물렀던 그녀의 서훈이 2019년에야 비로소 1등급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등급의 문제가 아니라 그녀의 희생에 대한 우리 후손들의 최소한의 도리였습니다.
유관순 곁에는 언제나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김향화, 권애라, 신관빈. 이름 없는 꽃처럼 쓰러져간 수많은 여성 독립운동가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의 주역들입니다.
서대문 형무소를 찾는 아이들의 눈망울에서 우리는 희망을 봅니다. 아픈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할 때 비로소 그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은 것이 됩니다.
유관순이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독립된 조국, 대한민국. 화려한 야경 아래서 우리는 자문해 봅니다. 지금 우리는 그녀가 꿈꾸던 자랑스러운 나라를 만들고 있는가?
그녀는 영원히 18세 소녀로 우리 곁에 있습니다. 낡은 흑백 사진 속 결연한 눈빛은 시대를 넘어 정의가 무엇인지, 애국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만약 유관순 열사가 지금의 우리를 본다면 무엇이라 말할까요? 아마도 두려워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너희는 자유로운 대한의 사람이다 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서대문 형무소의 붉은 벽돌은 100년 전 그날의 함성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평화를 향한 그들의 외침은 과거의 메아리가 아니라 미래를 향한 나침반입니다.
그들이 피 흘려 지킨 이 강산에는 매년 무궁화가 피어납니다.
혹독한 겨울을 이겨내고 피어나는 봄꽃처럼 우리 민족의 저력은 시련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당신이 바로 21세기의 유관순입니다. 불의에 맞서고 정의를 지키려는 마음이 있는 한 독립운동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서대문 형무소 8호 감방의 노래. 그 처절하고도 아름다운 선율을 가슴에 새기며 조국을 위해 산화한 모든 영령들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를 바칩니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사오나 나라를 잃어버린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유관순 열사뿐만 아니라 이름 한 졸 남기지 못하고 사라져간 수많은 무명 독립운동가들을 기억합니다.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존재합니다.
이 영상은 역사적 사실과 고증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올바른 역사를 알리고 기억하는 일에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많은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우리의 작은 관심이 모여 역사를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라를 잃지 않았다면 평범한 학생으로 누군가의 어머니로 살아갔을 유관순. 그녀의 잃어버린 봄날을 기억하며 부디 하늘에서는 편안하기를 기도합니다.
전중이 일곱이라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하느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자 속에 불이 난다.
누구는 가져다가 주먹밥을 짓는데 누구는 가져다가 죽을 쑤어 주느나. 뼈만 남은 앙상한 몸, 기다리던 그날이 언제일까.
대한이 독립되면 우리들이 나가서 춤추고 노래하며 만세를 불러보세. 만세를 불러보세.
지금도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 가면 8호 감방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좁고 차가운 그 방에 서서 100년 전 그녀들의 숨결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천안 매봉산 자락에는 그녀가 태어나고 자란 생가가 복원되어 있습니다. 평화롭던 그 마을이 어떻게 독립만세의 성지가 되었는지 확인해 보세요.
수천 명의 군중이 목숨을 걸고 외쳤던 아우내장터. 그곳에 세워진 기념공원에서 선열들의 뜨거운 애국심을 되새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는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여 대한의 기개를 떨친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